얼마 전 추석 연휴 기간에 한라산 정상 백록담에서 천사의 등장을 카메라에 찍었다는 영상이 화제였다. 기사에 의하면 한라산 백록담 정상 분화구를 찾은 제보자는 여러 장의 사진을 찍었는데 천사 형상이 사진에 담겼다는 것이다. 이들 현상은 과거 등산 애호가들 사이에서 좋은 징조로 여겨졌고 해외에선 천사나 예수요괴, 도깨비 귀신 등이 카메라에 나타난 것으로 오해를 받았다. 하지만 이는 브로켄 현상이다. 영어로는 브로컨 스펙트럼 현상으로 이런 현상을 맨 처음 보고한 독일의 지명 이름을 따왔다. 브로켄 현상은 산정상 부근에서 태양빛이 내리쬐는 과정에서 수증기와 주변의 구름층과 솟아오른 지형지대에서 주로 나타나는 광학적 빛 반사 현상 중 하나다. 항공기에 탑승하거나 산 정상에서 안개나 구름 위에서 이 항공기의 그림자나 십자가와 같은 물체 또는 관찰자 자신의 그림자를 관찰하는 것이 때때로 가능한데 이것은 브로켄 스펙트럼이다. 이 그림자는 때때로 무지개와 유사한 색의 광선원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이로 인해 흔히 초자연적인 현상으로 자주 오해를 받는다. 브로켄이란 이름은 독일 중부 하르츠 사슬에서 가장 높은 지점에 있는 이름으로 1781년 자연주의자 요한 실버슐라크가 이 현상을 처음 관찰하고 설명한 후 1797년 헤인이 더 자세히 설명했다. 브로켄 스펙트럼은 언제 관찰할 수 있나요? 태양은 한쪽에서 맑고 다른 쪽에서 구름이 존재해야 하며 물체나 인물을 둘 사이에 두어야 한다. 그림자는 태양 관측자 구름 축 근처에서만 볼 수 있다. 그림자의 크기는 물체와 안개 사이의 거리에 비례한다. 또한 구름과 함께 움직이는 물방울 위에서 형성되기 때문에 그림자는 움직이고 변형되는 것처럼 보인다. 그런 다음 브로큰 그림자를 관찰하는 사람의 움직임이 재현되고 다소 왜곡된다. 그림자 주위에 여러 가지 색의 빛원, 즉 영광이 항상 보이는 것은 아니며 그 형성은 구름 덩어리에서 나오는 물방울에 의한 햇빛의 후방 산란 입사 방사선과 반대 방향으로의 확산으로 인한 것이다. 무지개에 대해 이미 관찰된 분산 현상이 관찰된 색상의 원인이다. 10도에 가까운 후광의 각 조리개는 기본 무지개 개방시보다 훨씬 작으며 후자와 달리 직경은 물방울의 크기에 따라 달라지며 작은 물방울일수록 후광의 조리개가 커진다. 무지개는 직경이 약 1mm인 물방울에 의해 생성되며 그 형성은 기하학적 광학으로 간단히 설명된다. 반면에 빛의 후광 현상의 경우 현상을 일으키는 매우 미세한 물방울의 지름이 약 10마이크로 m이고 빛의 파동성이 발생한다. 이런 현상은 고산지대의 정상이나 그 부근을 촬영 중인 항공기 사진에서도 종종 엿보인다.
일부에서 UFO나 외계인이 관련성을 주장하지만 전혀 팩트가 아니다. 과거 이런 사진을 증거로 자신을 신비주의화하고 사이비 교주인 척 행세를 하는 사기꾼들도 많았고 자신이 외계인의 메시지를 받았다는 사람들도 보았지만 나는 그들을 강력하게 과학적 논지를 통해 비판한 바 있다. 브로켄 현상은 더 이상 초자연적 현상 신비주의 현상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광학적으로 설명이 가능하다. 이런 사진과 영상으로 자신을 신성시하거나 신비화하고 재림예수나 미륵부처, 구세주 메신저 행세를 하거나 UFO나 외계인을 악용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은 100% 사기꾼일 가능성이 높다. UFO 외계연구소.